야, 일어나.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아직도. 일어나, 일어나.
아,
오후 두 시야 임마.
아, 아,
아니, 대가리 뭐 하는 거야 지금? 어? 너 지금 자, 내 말한 자격증 공부는 해?
아, 뭔 자격증.
너 밤에 뭐 하고 여태까지 하는 거야?
아, 술 먹었어, 애들이랑.
자랑이다 이 새끼야.
아, 왜?
나중에 뭐가 될라 그러냐 너는? 어? 빨리 굴삭기 그거 따가지고 너 아빠 친구 회사에 취직시켜줄 테니까 빨리 따라 그랬잖아 내가.
아, 왜 사람 자는데 깨워서 뭐라 해, 또.
하...
아,
양말 꼬라지 봐라, 양말 꼬라지 진짜. 씨, 이거.
왜? 아, 자는데 왜 들어와서 뭐라 하는데, 또.
나는 내 친구들 앞에서 자식 얘기를 못해. 어? 부끄럽고 창피해서. 아, 빨리 일어나가지고 밥 먹고 빨리 공부해. 빨리 일어나.
아, 문을 닫고 나가. 아, 어, 지랄해, 아침부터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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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뭐 먹냐? 아니 너는 집에서 컵라면을 먹냐? 라면 끓여 먹던가 밥을 먹으면 되지. 젓가락 이렇게 많은데 나무젓가락 못 살겠다, 못 살겠어 진짜.
아니, 밥 먹는 거잖아. 공부도 밥은 먹고 해야 될 거 아니야.
이거 라면 끓여 먹는 게 귀찮아갖고 컵라면을 끓여 먹어?
아, 나 라면이 좋아.
아니 그러니까 라면을 끓여 먹으면 되는데 이 컵라면을 집에서 왜 먹냐고.
컵라면 있으니까 먹지, 집에. 그럼 왜 놨어, 컵라면을. 먹으라고 그런 거 아니야?
내가 잘못했네. 이제 사다 놓으면 안 되겠네.
아니, 먹는 거 가지고 뭐라 그래.
집에서 일회용 일회용 일회용.
아니, 내가 이거 쓰고 버리면 되잖아.
이 새끼는 아빠가 얘기를 하면 이 새끼는 진짜 이 새끼야.
왜 때려?
어우 속 터져 진짜. 아 내가
아니, 밥 먹는 거 가지고 뭐라 그래.
아우 진짜 내가 널 낳는 게 아닌데 씨.
아, 아, 지랄해, 오늘따라. 아. 오!
라면을 처먹는 건지 핸드폰을 처먹는 건지 아주 그냥.
와! 와, 캐리야 미쳤다.
왜?
어, 얘가 언제 사람 될래?
밥 먹을 땐 개도 안 건드려, 아빠.
넌 새끼야 개보다 못해 지금.
아빠가 그렇게 맨날 아들 자존감 깎으니까 그러는 거야, 내가. 뭐 좋은 말을 해주지도 못할 망정 자꾸 욕만 하고 그러면 내가 뭘 해.
니 몇 살인데 지금 한 번이라도 아빠를 어? 자랑스럽게 만들어준 적 있어? 어? 네가 하는 행실이 그 모양이니까 그렇게 대, 대접받기 대우받기 못하는 거야.
아, 왜 이렇게 뭐 급발진을 해.
그 빨리 뭐, 이 새끼가 그냥 확 그냥 너 이거 먹고 잘 치워. 어? 아, 속 터져네.
아,
그렇게 살 거면은 나가 살아 따로. 어?
아씨. 아, 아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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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몇 신데 자.
에.
아, 일어나봐 좀. 다음 주 용돈 있잖아.
어. 어.
좀 땡겨서 주면 안 돼? 다음 주 용돈. 아, 이따, 이따가 그 지성이 생일이라서.
지난주에 준 거는
다 썼지. 그거 뭐 십만 원 하루면 다 쓰는데 사실.
돈 좀 아꼈어 임마. 아빠 힘들게 힘들게 버는 돈인데 임마. 이십만 원 붙였어. 자격증 공부는 할 거야 말 거야?
자격증 공부 해야 돼? 글쌓기? 솔직히, 솔직히 하기 싫어.
그럼 뭐 할 건데? 네, 네가 할 수 있는 게 있으면 아빠가 도와준대잖아. 너 뭐 할 건데? 얘기를 한번 해봐.
나 하고 싶은 거 있어.
그럼 뭐가 하고 싶냐?
나 그 배우.
배우 같은 소리 하고, 네가 무슨 배우야? 네 얼굴로 무슨 배우야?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.
아, 그거 요즘 다 연기학원 다니면은 다 그, 그 방송 연기학원에서 오디션 해준대.
야, 배우 그거는 선택받은 뭐 이렇게 잘생기고 멋진 사람들이 하는, 네 얼굴로 무슨 배우야?
아니, 아니, 그거 해보기 전에 모르는 거잖아, 근데.
어? 뭘 몰라. 싹부터 다 알아. 너 안 돼. 그러니까 너 아니 그 꿈도 꾸지 말고
아니, 왜? 나도 한번 해볼래.
지랄하지 마. 지랄하지 마. 어? 제발 좀 정신 차려. 너 굴삭기가 딱이야. 너는 굴삭기가 딱도 아니고 넌 과부네.
아니, 아니, 나 최근에 그 관심 생겼단 말이야.
그 짓거리 할 거면 나한테 다시 돈 입금해. 너
아, 왜?
나는 그렇게 되도 않는 거에다 돈 쓰고 싶지 않아. 너 빨리 다시 나한테 입금하고, 너 만에 하나라도 그런 소리 하거나 그런 짓거리 할 거면 내 집에서 나가.
아니, 내가 하- 아, 해보겠다고 내가.
그러니까 해봐. 나가서 네 마음대로 한번 해봐. 나 안 볼 생각하고 마음대로 하든지 아니면 굴삭기 자격증 따가지고 사람처럼 살든지. 어떻게 할 거야? 딱 결정해. 어? 네 하고 싶은 대로 하고 살든지 아니면 내 말 듣고 사람처럼 살든지.
아, 몰라. 씨. 아.
아, 씨.
아우 씨, 진짜 씨.